시편 66편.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 지어다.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어롭게 찬송할 지어다. 하나님께 아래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어미하신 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죽게 복종할 것이며, 온 땅이 죽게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다 할 지어다. 셀라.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시며 어미하시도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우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셀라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메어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내가 번제물을 가지고 주의 집에 들어가서 나의 서원을 주께 갚으리니 이는 내 입술이 낸 것이요 내환란때내 입이 말한 것이이다 내가 술 양의 향기와 함께 살찐 것으로 주께 범죄를 드리며 수소와 염소를 드리리이다 셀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너희들아 다 와서 들으라 하나님이 나의 영혼을 위하여 행하신 일을 내가 선포하리로다 내가 나의 입으로 그에게 부르짖으며 나의 혀로 높이 찬송하였도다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나 하나님이 실로 들으셨으며 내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셨도다 하나님을 찬송하리도다 그 간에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도 아니하셨도다 아멘